오늘은 심박수를 관리하면서 한번 뛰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최근에 달리면서 고민이 생긴 게 있는데, 저의 달리기가 자꾸 빨라지는 것 같아요. 빨라지는 건 별 문제가 아닌데 기본적으로 심박수가 너무 높아요. 예전에도 심박수는 항상 거의 최고를 찍고 달리기를 했었는데, 뭐 존 투 많이 얘기를 하시잖아요. 저는 사실 존 투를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laughs> 저한테는 안 되더라고요. 항상 저는 평균 백팔십입니다. 거의 매번 최대치를 찍고 달린다고 보면 되고요. 그거를 한번 백오십 대 밑으로 달리려면 어느 정도의 속도를 내고 달리면 나올까, 오늘은 테스트를 하러 한번 나와봤어요. 대략 지금 약 칠 분 정도의 속도입니다. 칠 분 정도의 속도를 내면 심박수가 한 백사십 후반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달리면 <laughs> 힘도 들지 않고 고통스럽지도 않고 적당하긴 한 것 같은데, 이걸 유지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이 속도를. 답답하기도 하고 좀 달려보고 싶기도 하고, 매번 나갈 때마다 오늘은 육삼공으로 뛸 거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돌아와 보면 오 분 후반대, 육 분 초반대, 막판에 질주도 몇 개 섞어서 이렇게 달리고 오더라고요. 저는 심박수 백팔십 정도에 뛰어도 사실 그렇게까지 무리가 되거나 힘들지는 않아요. 그냥 그 상태로 한 시간 정도 뛰어도 크게 무리는 없긴 했는데, 이게 또 뭐 유산소의 영역, 무산소의 영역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속도 칠 분에서 칠 분 삼십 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것도 죽을 맛이네요. <laughs> 일단 느리게 달리면 좋은 점은 숨이 차지는 않습니다. 운동 강도도 높지 않아서 부상이 발생할 위험도 거의 없습니다. 천천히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도 아무래도 더 생기겠죠? 지금 백사십팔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속도가 더 느려졌어요. 칠 분 삼십 초 넘었네요. 근데 이 달리기가 창피하냐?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저한테 좋으면 되는 거죠.
제가 요즘 달리기를 할 때 레깅스만 입고 달리기를 합니다. 이런 식인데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에 이거를 입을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기능성이 너무 좋아서 안 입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말 있죠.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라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이 레깅스가 그렇습니다. 한 번 입어보면 한 번만 입을 수는 없어요. 기능성이 그렇게 좋아요. 너무 편하고 정말 좋긴 합니다. 다만 창피하죠. 남자가 저런 거 하나만 입고 뛴다는 게 너무 창피하죠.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창피함은 저만 감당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제가 괜찮으면 남들은 사실 신경 안 써요. 저희 달리기가 느리고 볼품 없어도 아무도 저의 달리기에 관심 갖지 않습니다. 오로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됩니다. 나에게 편한 걸 맞추면 되고 나에게 맞는 걸 찾으면 됩니다. 남들이 보기에 저 달리기 너무 우스꽝스러워 보인다. 와, 저런 옷 어떻게 입고 뛰지? 그들의 생각이고 <laughs> 저한테 전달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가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닌데, 저는 원래 달리기 할 때 시계를 거의 안 봐요. 끝나고 나서 완료를 누르고 그 다음에 확인하는 편인데 오늘은 자꾸 시계를 보게 되네요. 칠 분 삼십 초 때 심박수 백오십이. 근데 이런 거 체크하면서 달리는 것도 저의 성향과는 사실 맞지 않습니다. 아까의 창피함에 관련된 얘기로 돌아와서 저한테는 어찌 보면 이 레깅스가 일탈의 한 부분입니다. 그동안 하지 않았던 것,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 주위의 시선 때문에 하지 못했던 것에 일종의 반항이고 일종의 저항이죠. 저에게는 달리기가 스트레스의 해소이자 삶으로부터의 해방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준비하는 첫 스타트이기도 하고요. 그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자유, 대신 너무 무리하지 않은 수준에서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것, 이런 걸 표현할 수 있는 극히 나만의 시간과 극히 나만의 장소, 이걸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겐 누구나 자신의 역할이 있잖아요. 누군가의 아버지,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자녀, 어느 누군가의 직장 동료, 어느 누군가의 선배, 후배, 이런 식으로 나의 포지션은 역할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역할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것도 필요하고요. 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근데 이 시간은 다르죠. 저 혼자 나왔고 혼자 운동하고 저만의 시간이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할 수 있는 걸 할 때는 조금 더 일탈을 할 수 있는, 조금 더 과감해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무언가의 굴레나 무언가의 속박에서 한 번 정도 벗어날 수 있는 시간 만드시는 것도 좋은 윤활유 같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한 잔의 탄산음료 같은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는가 라는 생각입니다. 저에게는 달리기가 그 시간입니다. 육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요. 정말 최고로 낮은 속도로 달려봤는데 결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laughs> 싶습니다. 한 다섯 번 정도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거든요. 아, 못할 것 같아요. 그냥 달리고 싶은 대로 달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빠른 건 아닌 거 아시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운동하러 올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